안녕하세요, 쫄보라이더 조나킴입니다. 옛날에 그 영상도 올렸었던 장갑이 하나가 있어요. 이게 알리에서 구입을 한 장갑인데, 이거 진짜 이 장갑 사지 마세요. <laughs> 지금도 이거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사지 마세요. 이거 왜 그러냐면 쓰는 거는 문제가 없기는 해요. 이 장갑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게 이게 여름이잖아요. 여름이라서 땀이 나면은 여기 부분으로 땀을 닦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꼈을 때 보통 이 부분으로 이제 라이딩을 하면서 땀을 닦게 되는데, 그래서 아마 여기도 소재가 좀 다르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걸로 이렇게 땀을 닦았더니 얼굴이 다 일어나 버리더라고요. 땀을 못 닦아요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문제가 그렇고, 결정적으로 이 장갑 문제가 뭐냐면 요 갈색으로 된 요 부분 있잖아요. <laughs> 지금 이걸 낀 지 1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물이 빠져요. <laughs> 물에다가 이거 그대로 담가 놓잖아요. 물 색깔이 노래져요. 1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어. 그 외에 뭐 다르게 크게 문제는 없는데 뭐 조금씩 이제 해지고 이런 건 저 하도 많이 타니까 뭐 그럴 수 있는데, 싼 맛에 샀다가 5,000원인가 할 거예요 지금도. 이거 이거 버려버려야 되겠어요. 그래서 새로운 장갑을 좀 살라고 이렇게 좀 보고 있다가 자출사 카페를 들어가서 사일런스라는 회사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장갑이 있더라고요. 신청을 하면 추첨을 해가지고 배송을 해주겠다 이런 글을 좀 봐가지고 또 열심히 정성스럽게 썼죠. 나에게 장갑이 필요한, 나의 장갑을 내가 끼고 다니고 있다, 불쌍하다, 하나 주셔라 <laughs> 이렇게 간곡히 부탁을 해드렸더니 정말로 왔습니다. 와, 제가 뭐 이런 이벤트 당첨 막 이런 운이 되게 없는데, 제가 좀 어디 갔다 오느라고 택배를 좀 늦게 받았어요. 근데 이게 뭐지 하고서 열어봤더니 사일런스 회사분께서 저에게 장갑을 선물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후기를 남겨야 되는데 어떤 장갑인지 제가 영상으로 좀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거 왔으니까 얘는 이제 갖다 버려도 돼. 이건 사일런스 장갑은 뭐 뒤가 완전히 메쉬로 돼 있네요. 이게 전체가 다. 얘는 좀 이렇게 돼서 막 이렇게 인조가죽 막 이렇게 덧대 있는데, 그리고 이 손바닥이 미끄럼 방지가 있어야 돼요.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미끄럼 방지가 없어요. 쿠션은 있는데 미끄럼 방지가 없어가지고 이게 턱 같은데 막 이런 거 심하게 넘어갈 때 핸들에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미끄러지는 그런 일들이 저는 자꾸 생기던데, 얘는 미끄럼 방지가 아예 있네요. 여기 손바닥에도 있고. 껴볼까요? 이게 일단 뒷부분이 전체가 지금 이렇게 잘 늘어나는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시원한 건 둘째 치고 제 손이 보여요 지금. 엄청 시원하겠는데요 이거? 여름에 시원해야 돼. 무조건 시원해야 돼. 이거 봐요, 손이 보여요. 끼면은 딱 약간 이런 느낌? 여기가 이렇게 다 이거 메쉬라고 그러죠? 이거 메쉬 소재라고 그러나? 잘 몰라요. 제가 그런 걸 잘 모르는데 손바닥은 이렇게 돼 있고 장갑 빼기 편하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한 단계 더 덧대 있고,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가 항상 이렇게 잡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해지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엄청 해졌어요. 이것도 어디가 해지는지가 좀 보이시죠? 손바닥 부분 여기. 근데 여기 지금 땀구멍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좋네요. 이거 손목까지 올라오는 게 전 좋더라고요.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끝나는 장갑들은 뭔가 끼다만 느낌도 들고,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장갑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장갑들을 끼니까, 근데 일단은 뒤에가 다 이런 소재라 가지고, 그지, 보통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땀을 여기로 많이 닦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쿠션감도 어느 정도 있고 좋네요. 손을 완전히 손에 스타킹 <laughs> 신고 있는 기분이 드는데요. 이제 저 장갑 버리고 이제 이 장갑을 끼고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손가락에 감기는 이 느낌, 그리고 손에 감기는 느낌, 그리고 이제 주로 땀을 닦는 부분, 여기 부분의 느낌, 바닥 쿠션, 미끄럼 방지 좋아요. 이거 지금 얼마에 팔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만 얼마 하지 않나요? 그러면은 이런 거 괜히 쓸데없이 사서 뭐 한 두세 번 쓰고서 물 빠져가지고 저 못 쓰느니, 봉지의 마감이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좋아요. 박음질이라든가. 아, 이제 RD 그만 사야지. 사가지고 맨날 후회하면서 왜 맨날 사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사일런스 장갑을 선물 받고 기분 좋아서 후기를 남겨보았습니다. 몇 번 더 착용해보고 혹시나 어떤 단점이 있으면 그 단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좀 더 착용해보고 다시 한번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